구토를 유발하다. 원초적 불안 건드린 영화 서브스턴스. 서브스턴스는 인간의 원초적 불안인 노화를 깊이 있게 건드렸다. 그것도 매우 맵고 짜게. 우리 몸이 얼마큼 쭈글쭈글해지고 형편없을 수 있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줬다. 영화가 다 끝나니 구토가 나올 뻔했다. CG 없이 영화를 이 정도로 만들 수 있다는 게 대단했다. 엄청나게 기괴하고 미친 영화다. 칸영화제에서 각본상을 수상한 영화다. 데미 무어가 오랜만에 스크린으로 복귀했다. 자신의 인생과 닮은 한물간 여배우 엘리자베스 역을 맡았다. 나이 50이 훌쩍 넘어서도 훌륭한 바디와 외모를 갖고 있지만 이전에 비해 만족스럽지 못하다. 특히 주위에서 퇴물 취급하기에 더욱 그러하다. 화려한 조명 아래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그녀이기에 상실감이 더욱 크다. 이런 그녀에게 다시 젊어질 수 있는 수단이 기회로 찾아왔다. 과연 그녀의 선택은? 기억하라, 당신은 하나다. 늙고 병들었어도 그건 당신이다. 추악해졌어도 그건 당신이다. 부인할 수 없다. 주위의 모든 사람이 떠나갔어도 그건 당신이다. 어쩔 수 없다. 받아들여야 한다. 자신을 챙길 수 있는 건 자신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자베스는 약물에 의존해 새로운 나를 만나고 싶어 한다. 아뿔싸. 이 선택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는 알 수 없다. 당분간 서브스턴스만한 영화가 나오기 쉽지 않을 것이다. 인간의 욕망은 수명과 젊음에 있다. 가장 원초적인 이 질문에 그 누가 답할 수 있을까?